근데 이 친구가 이 피를 다 빨아먹으면 배가 빵빵해진대요. 박사님, 제...
오, 오, 그 대롱이 다 들어갔어요.
<gasps> 아주 깊숙이 들어가야 돼요. <laughs> 안 아파요, 박사님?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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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아파요. 오, 잠깐 잠깐 잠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 박사입니다. 오늘 에그 박사가요, 여름 하면 생각나는 생물을 잡으러 왔습니다. 바로 윙 흡혈 기능이 있는 모기인데요. 모기를 일단은 관찰도 한번 해보고요. 확대해서 관찰도 해보고 막 힘을 주면 모기가 도망가지 못한다고 하거든요. 그것도 한번 테스트 해볼까 합니다. 그 평소에는 에그 박사 잠을 못 자게 괴롭히는 그 모기가 잡으려고 오니까 또 안 보이네요. 모기가 어디 있을까요? 지금 날아다니는 게 조금 보이긴 한데 이게 모기인지 아니면은 그냥 뭐 팔인지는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 팔에 먼저 모기가 와가지고 달라붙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옷이 있는 부분보다는 이렇게 맨살이 드러나는 부분에 모기가 와가지고 피를 빨아먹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에그 박사가 <laughs> 드디어 모기를 생포했습니다. 역시 운동을 하고 나니까 이 땀 냄새를 맡고 모기가 왔네요. 와, 여름 되면은 밤잠을 깨우는 그런 불청객이죠. 모기가 보입니다. 오, 삼디다스 모기예요. 배 쪽 보면은 줄무늬가 있는 삼디다스 모기입니다. <laughs> 굉장히 강력하고 온몸을 간지럽게 하는 산모기예요, 산모기. 이 친구 별명이 이제 삼디다스라고요. 아디다스 모기라는 별명이 있는데 바로 줄무늬 때문이죠. 이 줄무늬만 보면은 그 왠지 모르게 간지러워, 온몸이 간지러워요. 에그박사의 모기 생포 작전 일단은 성공했고요. 아직 성공은 아니죠. 통에, 통에 무사히 담아야지 진짜 성공입니다. 자, 꼭 잡으려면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에그박사가 집에서는 손쉽게 이제 모기채, 파리채를 이용해서 모기를 잡는데 또 잡으려니까 막상 잘 안 잡히네요. 자, 지금 이렇게 모기 다리가 굉장히 길쭉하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보면은 머리 쪽에 뾰족하게 빨대처럼 튀어나온 거 있죠. 자, 에그박사가 생포한 이 모기는요, 스튜디오로 가가지고 확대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생겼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죠. 에그박사가 스튜디오로 왔습니다. 그 무더운 밤에 모기를 한 마리 잡았었는데요. 그 뒤로 한 몇 마리 더 잡았습니다. 웅 박사님이. 아, 잘 날아다닙니다. 무시무시한 모기. 인간들을, 사람들을 가장 많이 죽인 모기, 악명 높은 모기죠. 일억 년 전에도 살았던 이 모기. 어, 여기 보면은 띠가 있거든요. 흰색, 검정색, 흰색, 검정색 이렇게 띠가 있어가지고 아디다스라, 아디다스 아니면 전투모기라는 별명을 가졌는데 이 친구들 원래 이름은 흰줄숲 모기입니다. 흰색 줄을 가지고 있고 숲에 살기 때문에 흰줄숲 모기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박사님 왜 부르셨죠?
자, 에그 박사가요, 웅 박사님 잡으신 이 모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할 건데요. 바로 팔에다 붙여가지고 피를 빨고 있을 때 에그 박사 힘을 빡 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친구들 도망가는지 도망 못 가는지 그 썰을 에그 박사가 <laughs> 풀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사님 준비됐죠?
네, 준비됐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 둘 셋 하면은 한 번에 여기 팔 널부적한 데다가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여기다 할게요.
네네네.
하나, 둘, 셋.
차.
자, 일단 팔 위에 <laughs> 올렸고요. 초파리가 두 마리나 있네요. 피 냄새를 맡고 오기보다는 따뜻하고 그 땀 냄새 있죠? 온열 동물들한테 나오는 그 땀 냄새, 그런 냄새를 맡고 오는 것 같습니다.
박사님 팔에 침을 좀 묻혀볼까요?
침 냄새 좋아하네요.
액체의 냄새면 다 좋아하지 않을까요? 사람 냄새가 나면?
어? 어? 앉았나요?
네.
자, 대롱을 통해서 빨고 있으면은 에그 박사가 힘을 줘가지고 이 친구가 계속 붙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꽂았나요? 꽂았나요?
아니요, 아직 안 꽂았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간지러워가지고 보면요, 모기가 앉아있는 게 아니고 모기가 피를 빨아먹고 도망갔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고 있는지 느낌 모르겠어요. 자, 일단 이 친구가 빠-, 대롱을 이용해서 에그박사 피를 빨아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그박사 침을 묻혀가지고 여기 팔에다 한번 발라볼게요.
많이 묻혀주세요.
오!
오,
우와, 순식간이네. 지금 한 십 분 정도 지났죠. 이 친구가 계속 앉아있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에그박사 피를 빨아먹지 않고 계속 날아다니는 모기들이 많습니다. 통 속에 모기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에그박사가 통을 잠깐 들어가지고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심스럽게 지금 뚜껑을 열었는데, 아, 먹이를 먹지 않고 있을 때 이렇게 순식간에 날아가는군요.
빨대가 아래로 갑니다. 꽂았습니다. 꽂았습니다.
꽂았나요?
네, 꽂혔습니다.
꽂, 꽂았나요?
네네.
여기는 근육이 없는 곳인데요. <laughs> 아이, 거기는 근육이 없어요.
박사님 힘줄 수 있죠? 운동하시잖아요.
관절이라서.
자, 그러면 한번 관찰해 볼게요. 이거 열어볼게요, 박사님.
이제 빨고 있나요?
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야,
큰일 났어요, 박사님. 이제 큰일 났습니다. 헌혈 중이네요, 박사님.
흰줄숲 모기가요, 에그 박사 팔에 붙어가지고 지금 식사 중입니다. 밥을 먹고 있고요. 얼굴 쪽에 보면은 빨대가 완전히 에그 박사 팔 쪽에다 꽂혔고요.
근데 이 친구가 이 피를 다 빨아먹으면 배가 빵빵해진대요. 박사님, 제...
오, 오, 그 대롱이 다 들어갔어요.
<gasps> 아주 깊숙이 들어갔대요. <laughs> 안 아파요, 박사님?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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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아파요, 박사님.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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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때, 어때?
우와!
우와!
아! <laughs> 너무 간지러워요. 간지러워가지고 오, 양 박사, 웅 박사님한테 통을 좀 잡아달라 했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 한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자, 한 삼십 분이 지났고요. 지금 웅 박사님 팔에요, 모기가 앉아서, 오! 꽂았어요. 앞에 있는 이 대롱을 갖다가 꽂았습니다. <laughs> 웅 박사님 팔은 지금 대롱이, 오, 아직 다 안 꽂혔는데요? 완전히, 완전히 꽂힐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박사님,
예.
무서워요.
<laughs> 뭐가 무서워요? 오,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고 있어.
아까 빼면 안 되는데.
오, 빼고 있어, 빼고 있어요. 최소 한 동전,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부풀 것 같습니다.
박사님, 배 커지고 있어. 지금 피 들어가고 있어요. 봐봐요.
오, 우와, 피 빨리고 있어. 지금 배가, 이 모기의 배가 빨개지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확실히 암컷이었어요. 암컷이고요.
내 피.
아, 눈부셔, <laughs> 눈부셔.
웅 박사님 피를 빨아먹다가 날아가가지고 천장에 붙었는데요. 이 친구가 배가 완전 볼록하고 무게가 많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완전 높은 곳으로는 올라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날다가 계속 밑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지금 현재는 소화시키는 건가요? 소화시키는 것 같고, 에그박사 그냥 잡으려고 하다가 일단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웅 박사님의 피를 거의 다 빨아먹었어요.
박사님, 제가 생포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웅 박사님의 피를 잔뜩 빨아먹은 모기인데요. 지금 모기를 보면요, 모기가 배가 완전 볼록해졌고요. 피를 빨아먹어서 배가 굉장히 빨개졌습니다. 자, 그러면 에그 박사가 웅 박사님 모시고요, 이 피를 빨아먹은 흰주슴 모기를 천 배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명을 켜고 하나 둘 셋 차가작!
어, 머리 부분부터 확대해 볼게요.
모기의 머리부터 확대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 배 확대! 쭈쭈쭈쭈쭈!
Let's get it!
우와!
우와!
이게 뭐, 우와, 뭔 길쭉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 몸통에 비해서요, 진짜 머리가 굉장히 조그맣네요. 눈밖에 안 보이고요. 여기 있는 게, 오, 더듬이가 있었어요.
와우.
더듬이가 있었고, 에그박사가 가장 궁금했던 게 바로 에그박사를 괴롭힌 이 모기의 침인데요. 진짜 침이에요. 그냥 빨대 느낌이 아니라 끝이 뾰족한 침입니다.
끝이 굉장히 뾰족하네요, 박사님.
<gasps> 뭐 벌침 같아요, 벌침.
우와. 근데 박사님, 이게 제가 물린 모기잖아요.
네.
어, 배를 보니까 굉장히 빵빵한데 순식간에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그 모기가 이렇게 빵빵하게 피를 빠는 속도가요, 일 분, 이 분 단위 다 몇 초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 오 초, 구 초 정도에 십 초도 안 됐던 것 같거든요. 그 사이에 지금 굉장히 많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여러분들.
와.
자, 그리고 얼굴을 조금 더 보면요, 얼굴 눈 쪽에 보면 더듬이 있잖아요. 더듬이가 진짜 안테나처럼 생겼어요. 나방의 더듬이처럼 보이네요. 이번에는 웅 박사님의 피를 쭉쭉쭉쭉쭉쭉 빨아먹었던 그 피가 모인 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배 확대 들어갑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박.
빠바밤.
우와, 임신한 것 같아요.
우와. 임신한 거죠, 박사님. 임신한 거죠. 알을 낳기 위해서 피를 먹거든요.
여러분들, 알을 넣기 위해서 암컷들이 이렇게 피를 먹는 겁니다. 이 피에 있는 영양분이 또 있다는 거겠죠. 얼마나 많은 양의 피를 빨아먹냐면요, 이 모기의 몸무게 있잖아요.
네.
몸무게의 두 배, 세 배에 달하는 피를 막 빨아먹는다고 해요. <gasps> 그러면 몸무게가 두세 배 증가하니까 이 친구들이 잘 날아다니지 못하고요, 바닥에 이렇게 날랐다가 내려가고 날랐다가 내려가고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아, 그러면 다 먹고 나서 잡는 게 제일 쉽겠네요.
먹고 나서 잡으면 이미 다 물렸는데, 이보세요 웅 박사님, 이미 다 물렸는데 먹고 나서 잡으면 어떡합니까? 소일거 외양간 고치나요? 이게 뭐 때문에 가려운가요, 웅 박사님?
모기의 그 물질 중에는 히스타민.
어디? 어디에 있는 물질이죠?
모기의 그 주둥이 있죠?
네.
거기 이제 침이 있잖아요.
네.
그 침의 물질 중에는 히스타민이라고 있어요.
히스타민요?
네.
히스타민 때문에 지금 에그박사 팔이 부풀고 빨갛게 되고 간지럽게 되는 거였습니까?
그렇죠.
아, 옹 박사님은 근데 안 간지러운 거 보니까요, 이 히스타민이라는 물질이 반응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반응을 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기들마다 그 성분이 강한 애들도 있고 약한 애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름이 되면은 우리 잠을 방해하는 모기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모기를 생포해가지고 피 빨아먹는 모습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laughs> 천배 확대하는 시간도 가져보았습니다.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구독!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